선지자 살릴 수 있어요?
네, 교수님을 만나봐야 알겠지만 예산이 너무 부족해요.
살릴 수 있는지 없는지만 대답해요. 대답해요!
살릴 수 있어요.
그럼 살려요.
선지자의 후예의 기획팀,
왜 다 선지자가? 왜 나만 빼고 다 선지자가?
선지자꽃 질 무렵의 교육팀,
하나님의 학교에 선지자의 등장이라 재밌어지겠네.
선지자들의 등록팀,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선지자 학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던 너를 사랑한다 할까.
선지자가 체질의 찬양팀,
아이 그나저나 유난히 선지자 학교를 왜 간 거요? 아이 그리고 지가 학생도 아닌데 거기를 왜 가?
유난히 홍보팀이에요. 아침 드라마 윤원아 학교 가자의 홍보팀, 선깨비의 훈련팀.